안녕하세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나무는 가래나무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큽니다. 와, 지금 열매가 익어가고 있어요. 나무가 엄청 큽니다. 열매도 많이 달렸어요. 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큰 나무가 있어? 진짜 많이 달렸네. 보이시죠? 열매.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달렸어요. 아직 덜 익었는데 이게 우리나라 야생 호두입니다. 야생 호두라고 하는데 귀한 식물이에요. 귀한 나무인데 어, 어마어마하게 큰 가래나무가 이렇게 주변에서 볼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가까이 가면은 갈수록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와, 숲도 우거져요. 아, 가까이 왔다. 보이시나요? 호두같이 생겼습니다. 와, 세상에 딱딱해요. 아직 익으려면 멀었어요. 어머나, 많이 열렸네요. 꼭 모양이 개복숭아 모양 같아요. 신기합니다. 근데 나무가 엄청 큽니다. 많이 달렸어요. 와, 나무가 엄청 커요. 진짜 웬일이야. 이 가래나무 열매는 호도 맛보다는 맛이 더 강하고 맛있어요. 왜 피칸이라는 그 견과류 있잖아요. 그 맛이랑 비슷해요. 아주 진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그런데 어머, 이쪽에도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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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많이 열렸네. 아, 이 잎이 금세 잘 떨어지네.
여러분들은 이거 잎이나 줄기 이런 거 함부로 만지면은 왜 아토피 마냥 피부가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이게 독성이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나무가 진짜 잘생겼다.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 숲이 우거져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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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아휴, 힘들어라. 뿌리는 이렇게 큽니다. 엄청나게 커요. 와, 여기 운동 다니면서 사람들 많이 보실 거예요. 이렇게 열매가 많이 열렸어요. 아, 이거 보이시죠? 아, 정말 귀하다 귀해. 이게 우리나라 토종 야생 호도예요, 호도. 옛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거 많이 드셨던 것 같아. 그리고 익으면은 이거를 따가지고 달그락달그락 손에다 넣고 이렇게 지압하시던 할아버지 모습이 생각납니다. 아, 진짜 많이 열렸습니다. 나무가 엄청 커서 열매가 너무너무 많아요. 어머머머. 이거 보세요. 어머나 세상에. 너무 예쁘다. 와, 이거 보세요. 열매가 엄청 커요. 많이 있네. 많이 열렸네. 저는 여기 옆에 살면서도 이 나무가 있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옆에 이런데 풀을 좀 제거하고 나니까 이 나무가 보이더라고요. 아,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크지요? 이 나무는 껍질도, 껍질도 약으로 쓰고 또 뿌리도 약으로 쓴다고 합니다. 또 요즘은 이걸 많이 재배를 하는데 재배해 가지고 많이 널리 널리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이 수액도 엄청 좋대요, 우리 몸에.
이 가래나무 수액은, 호두나무 수액은 못 먹는데 이 가래나무 수액은 모든 암 예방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폐에, 폐 위암 이런데 좋다고 하네요. 아, 나무가 하도 크니까 이 바닥에는 이렇게 잔잔한, 잔잔한 풀만 있어요. 큰 풀이 자라지 못하네. 어머, 밑에도 작은 나무가 하나 있네. 음, 작게 이제 올라오네. 여기도 있고. 아, 진짜 감사하다. 제가 한 바퀴 돌아도, 이 나무 밑에 돌아도 다 돌 수가 없어요. 나무가 어마어마하게 커서. 제가 지금 이 밑에 돌고 있거든요. 여기에도 이렇게 엄청나게 큽니다. 와, 이렇게 큽니다. 나무가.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큰 나무가 있어서. 앞에는 물이 이렇게 흐르는 냇가리거든요. 저 건너는 공원이고, 그런데 이 냇갈 옆에 이렇게 물가 옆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진짜 감사하다. 여러분들 이 열매 보시면은 산에 이런 데 가면 있고, 또 요즘은 많이 재배를 한다고 하니까 재배하는 거 구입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호두보다 더 강한 그런 맛이 있고, 또 성분도 폐에도 좋고 위암에도 좋고 또 눈에도 좋고 아주 완전 우리 몸에 기운을 돋아주는 그런 약재라고 합니다. 뿌리부터 이 열매까지 다 약재로 사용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지나다니시다가 여기 지나다니시는 분들은 한번 이거 보세요. 이렇게 좋은 게 있구나 하고. 너무 멋있어요. 와, 여러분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시작하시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